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를 잠시 찾아왔었던 미세먼지가 어느새 사라졌습니다. 이런 날씨일수록 일부 구독자분들은 셀카와 풍경사진 찍는 것에 즐거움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사진 촬영 스킬이 내 맘 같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일 달러만 투자해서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자동으로 편집해줄 AI 프로그램을 구매해보시면 어떨까요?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험블번들의 AI Powered Photo Editor with Luminar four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크게 두 가지의 AI 기반 사진 편집 소프트웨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일 달러만 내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포토리머 쓰리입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프로그램인데 사용자가 크게 뭔가를 만지지 않아도 사진 불러오기만으로 편집이 진행되죠. 포토리머 쓰리의 정가는 삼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삼만 팔천 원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AI 기반 편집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루미나 포로 AI 편집기에 사용자가 직접 개입할 수 있는 커스텀 편집 기능을 합쳐놓은 프로그램이죠. 아무래도 포토리머 쓰리보다 편집의 선택폭이 넓으며 응용 편집도 가능합니다. 루미나 포와 포토리머 쓰리를 동시에 구매하는 가격은 이십오 달러인데요. 루미나 포 원가 팔만 팔천 원에 포토리머 쓰리의 원가 삼만 팔천 원을 합하면 십이만 육천 원이지만 여러분 이 묶음을 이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이만 칠천 원 정도에 모두 살 수 있습니다. 험블번들의 구매 방법은 아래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할인은 십이월 구일에 종료될 예정이므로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 여러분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랄게요. 큐브팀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큐브팀이었습니다.